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갑술일입니다. 갑술은 뭡니까? 개날이죠. 그죠? 푸른 개가 나타났네요. 갑일은 기를 좋아하죠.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기축이를 좋아하고 온화하고 인정이 많고 자립심이 강한 그런 사람들이죠. 자, 개, 개는 뭡니까? 토끼도 좋아하고, 그죠? 말도 좋아하고 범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개는 뱀도 싫어하고 용도 싫어하고 개도, 어, 소도 싫어하겠죠. 자, 갑일은 경이라고 안 맞죠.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라고 막 이것을 갑경축이라 그럽니다. 자, 교육자, 국민, 경찰, 검찰 좋고 건설업, 전기업 좋고요. 철학자나 제조업이 많습니다. 건강으로서는 머리병, 위장병, 탈모, 그죠? 비염, 축농증이, 예, 그 다음에 편도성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불타는 금요일 띠별 운세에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개날의 띠별 운세, 쥐띠하고는 어떻게 될까요? 쥐띠. 아, 쥐띠오는 연애운이 좋네요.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그죠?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예, 모든 게 건강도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소띠 역시 저 <laughs> 축술형살에 같이 버렸네. 그죠? 이별이 있고요. 그죠? 낙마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습니다. 오늘 약간의 사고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범띠 봅시다. 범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그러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요. 그러나 매매, 성사, 이사, 금전은 사업은 다 좋습니다. 자, 토끼띠 육합이죠. 아, 이것도 만나긴 만났는데 뭐 꼴보기 싫네요. 그렇지만 다음은 매매운, 성사운, 이사, 금전은 다 좋은 날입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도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오히려. 그래서 어, 약간의 구설수는 있으니까 입을 조심하시고 약간 낙마나 약간의 교통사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금전이나 사업은 또 좋은 날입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도 오늘 원진세를 돌아서 결국은 뭐 연애는 안 되고요. 일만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자, 금, 금전운, 사업운, 예, 성사운 또 이렇게 청약운, 예, 이런 건 다, 이사운 다 좋습니다. 연애만 꼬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하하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그죠? 매매가 잘 되고 이사가 되고 성사가 되고 성진이 되고 학업이 되는 좋은 날입니다. 자, 양띠 볼까? 양띠도 오늘 불타는 날이네. 그죠? 모두 밤마실 나가는 날이고요. 낮에는 좀 꼬이고 밤에 좋답니다. 그래서 밤에 비즈니스를 하시고요. 밤에 연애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 오늘 좋은 소개팅이 있네요. 그죠? 소개팅에서 좋은 남녀를 만나게 되고 사업이 되고 매매, 성사, 이사, 금전 모든 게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상남자가 나타나네. 그죠? 아주 부자네요. 그죠? 그래서 오늘 아주 금전을 좀 매매, 성사, 연애, 사업 다 좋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수건사업이 이루어지고 오래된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사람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네. 그죠? 그래서 개띠도 오늘 아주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오늘 연애가 좀 꼬이네. 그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꼬이고요. 그죠? 약간의 사고수, 약간의 구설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나 금전사업 또 이런 건 또 다 괜찮은 날입니다. 자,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세요.